우리 주변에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 손자, 손녀들, 아니면 옆집의 아이가 학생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학생이 하는 일이 뭡니까? 정답은, 정답은 공부죠. 학생은 공부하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야, 학생 때 놀지 언제 안 놀아? 어? 그것도 일리가 있는 말이기도 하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학생은 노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부담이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 놀면서, 놀면서 공부 잘하는 학생도 있기는 있습니다. 아무리 그렇더라도 결국 학생은 공식적으로는, 공식적으로는 공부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공부를 하면은 무엇인가를 배우게 되어 있습니다. 배운다. 배우면, 배우면 또 피해갈 수 없는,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 있죠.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시험이 있습니다. 시험. 이 시험이라는 게 굉장히 다양합니다. 형태나 방법은 굉장히 다양하고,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시험, 이것 외에도 굉장히 시험이 다양합니다. 이 시험은 그야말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시험이 가장 가깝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제 스카이캐슬을 보면, 스카이캐슬만 봐도 거기에 나오는 학생들이 뭐가 중요합니까? 시험이 중요합니다. 물론 그 학생들보다도 그 부모님들이 더 관심이 많기는 합니다. 그래도 여전히 시험을 잘 봐야 된다, 이런 부담감이 크죠. 시험 때문에 부담이 아주 큰 학생들도 있습니다. 한 문제라도 더 틀리면 안 된다, 이런 부담감이 있는 학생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반면에 뭐 시험은 시험시험 봐야지, 시험시험 본다, 이런 학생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결국 그래도 시험을 보기는 봐야 합니다. 시험의 원래 취지는 그렇지 않습니까? 배운 거 얼마나 잘 기억하고 있느냐, 얼마나 잘 소화했느냐, 그래서 얼마나 잘 활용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시험을 통해서 평가합니다. 우리가 전통적으로 말하는 시험지를 가지고 보는 시험, 그것으로 시험을 볼 수도 있죠. 아니면 여러 가지 활동들을 통해서 평가를 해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가 하면 리포트를 써내게 해서 시험지로는 평가하기 어려운, 어려운 내용들까지도 평가하려고 합니다. 아무튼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시험하면 시험지로 보는 시험이 제맛이 아닙니까? 그 시험, 아마 많이 시험을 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시험을 별로 경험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가 하면 나는 시험을 별로 안 봤지만 내 주변에 시험 보는 사람들을 많이 봤다, 이런 경우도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만 해도 그렇습니다. 저는 제가 직접 시험을 많이 보기도 했지만 시험 보는 사람들을 옆에서 많이 지켜보기도 했습니다. 제가 이래봬도 과외 교사를 육 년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육 년간 스무 명이 넘는 학생들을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이제는 실력이 안 돼서 더 이상 못 가르칩니다. 저희 아이들이 저에게 물어보는 문제들만 해도 제가 헷갈려서 잘 대답을 못 해줍니다. 아무튼 이제 그 제가 직접 경험하기도 하고 또 많이 옆에서 지켜보기도 했는데 결론이 그렇습니다. 시험을 보는 사람들은 두 부류로 나뉩니다. 하나는 평소에 시험을 준비하는 경우, 또 다른 하나는 평소에 준비 안 하는 경우. 물론 특히 이제 평소에 준비를 안 하다가 마지막에 시험 보기 직전에 준비하는 학생이 있죠. 이런 경우를 벼락치기라고 합니다. 아무튼 각각의 경우가 두드러진 특징이 있습니다. 평소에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은 언제 시험을 봐도 당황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벼락치기 하는 학생은 언제 시험을 봐도 당황합니다. 시험 보는 날짜가 많이 남았든 적게 남았든 이런 학생들은 항상 언제나 당황합니다. 벼락치기 하는 학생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야, 좀 그러니까 평소에 준비를 하지 왜 벼락치기를 하다가 당황하느냐? 물론 본인들도 압니다. 평소에 준비해야 된다. 본인들도 압니다. 문제는 알면서도 준비하지 않습니다. 닥치면 벼락치기라도 하는데 평소에는 준비하지 않습니다. 왜냐? 평소에는 그만큼 절박하지 않으니까. 오늘은 당장 시험 보지 않으니까. 그런데 평소에 공부하지 않으면서 마음은 편하냐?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공부는 안 하지만 압박감은 여전한 학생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평소에는 절박하지 않고 준비도 하지 않지만 여전히 염려는 합니다. 염려는 하지만 평소에 준비하지 않는다. 그런데 이 상태가 잘못하면 좀 위험한 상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걱정도 하고 압박감도 느낍니다. 그런데 준비는 하지 않는다. 이때 유혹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쉽게 성적을 올릴 수 있는 방법, 쉽게 시험을 잘 보는 방법, 아주 대표적인 방법이 있죠. 컨닝, 컨닝. 시험을 잘 봐야 한다. 걱정은 하지만 잘 준비를 하지 않았을 때 사용하는 대표적인 방법입니다. 또는 일반적인 학생들은 도저히 엄두를 못 내지만 만약 시험지를 미리 유출할 수 있다. 그런 식의 방법도 마지막에 유혹하는 손짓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이 시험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린 이유가 이겁니다. 우리에게는 마지막이 있습니다. 굳이 종말에 대해서 말하지 않더라도 모든 인간은 다 죽습니다. 모든 인간은 다 죽는데 종말이 와서 죽느냐 아니면 종말이 되기 전에 죽느냐, 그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모든 인간은 다 죽습니다. 천년 만년 살 것처럼 살아가지만 죽음과는 상관없이 살아가는 것 같지만 결국 모든 인간에게 마지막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은 모든 인간에게 있어서 최종 시험입니다. 죽음이라는 최종 시험을 통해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죽음이라는 최종 시험을 맞이할 때 아주 우수한 성적으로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직접 살아가는 이 삶을 아주 쉽게 생각하면 이렇습니다. 학생들이 시험을 피할 수 없듯이, 그래서 시험 공부를 해야 하듯이 모든 인간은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죽음을 잘 준비해야겠죠. 준비를 하되 평소에, 평소에 죽음을 잘 준비해야 합니다. 죽음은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젊다고 죽음이 멀고 나이가 많다고 해서 금방 죽는 것도 아닙니다. 시험과 죽음의 차이가 있다면 시험은 날짜를 압니다. 죽음은 날짜를 모릅니다. 어쩌면 그래서 내가 언제 죽느냐, 이 세상의 종말이 언제냐, 여기에 더 관심이 생길지도 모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걸 물어봅니다. 본문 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님께서 이 말씀 전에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성전이 무너질 것이다. 성전이 무너질 것이다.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예루살렘 성으로부터 나오는 도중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지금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통곡의 벽, 통곡의, 통곡의 벽 정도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 예루살렘 성전은 대단히 화려했던 것 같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하죠. 와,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정말 화려하지 않습니까? 우리끼리 이야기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 대부분 시골 출신의 촌뜨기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아주 시골에 사시던 분이 서울에 가서 육삼 빌딩을 보고 육삼 빌딩을 보고 요즘 같아서는 뭐 롯데월드 타워가 될 텐데 육삼 빌딩을 보고 눈이 휘둥그레지는 것과 마찬가지일 겁니다. 시골에 있던 갈릴리 시골에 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성전을 보면서 아주 놀랍니다. 또 그걸 예수님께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는 이야기 가운데 제자들은 이런 마음도 있었을 겁니다. 야, 저렇게 화려한 성전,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시면 다 우리가 차지하겠다. 이런 마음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특기를 이 순간 발휘하십니다. 예수님의 특기는 분위기를 깨시는 게 특기죠. 한마디로 찬물을 끼얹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전에 대해서 입에 침이 마르도록 이야기를 했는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거 다 무너질 거야. 다 무너질 거야. 돌 위에 돌 하나 남기지 않고 다 무너질 거야. 이쯤 되자 예수님의 제자들은 심각해집니다. 그래서 당장은 예수님께 한마디도 이야기를 하지 못합니다. 나중에 감람산에 가서야 조용히 조용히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그 질문은 이겁니다. 언제입니까? 언제 성전이 무너지고 언제 종말이 옵니까? 다시 말해서 이 제자들의 입장에서 성전이 무너진다. 이건 세상의 종말을 의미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언제 이 세상의 종말이 오느냐, 여기까지 질문을 했던 거죠. 종말을 생각하든 아니면 개인의 죽음을 생각하든 사람들은 언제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언제인지 모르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언제인지 알면 그러면 더 잘 준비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게다가 인간은 간사합니다. 언제인지 알면 결국 벼락치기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죽음에 대해, 종말에 대해 이 벼락치기가 안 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어쩌면 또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벼락치기가 통하지 않으니까 미리 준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죽기 전에, 세상의 마지막에 오기 전에 만약 벼락치기를 한다면 어떤 걸 할 수 있을까요? 내가 언제 죽는지를 안다면 죽기 전에 해야 할 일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가끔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오늘이 내 삶의 마지막 날이라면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오늘 밤 열두 시에 내가 이 세상을 떠난다면 나는 오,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낼 것인가? 전에 우리 교회 사남선교회 모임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몇 가지 질문을 미리 드리고 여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방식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그 질문 중에 하나가 뭐였느냐? 이겁니다. 오늘 내가 죽는다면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 것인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사남선교회 회원들이 뭐라고 대답을 했느냐? 그건 비밀입니다. 그래도 공통적으로 대답하신 내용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서를 쓰겠다. 유서를 쓰겠다. 그런데 이 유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내신 분들 중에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자기 아내에게 이렇게 유서를 쓴다는 거죠. 내가 죽거든 빨리 좋은 남자 만나라. 끝까지 누가 이런 내용을 말씀하셨는지는 밝히지 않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이 마지막이다. 그러면 어떻게 살 거냐. 참 다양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또 의미 있는 이야기들을 하셨습니다. 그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마지막에 하고 싶은 이야기, 이 마지막에 하고 싶은 일들, 그걸 지금 한다, 지금 하고 지금 행동을 한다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이야, 그 물론 우리가 꼭 마지막에 해야 될 일들과 행동이 있겠죠. 비밀을 이야기한다든가 아니면 재산을 어떻게 분배하겠다든가 뭐 이런 건 마지막에 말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마지막에 해야 할 행동의 대부분은 지금, 지금 그렇게 사시면 더욱 좋은 일들입니다. 미리미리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벼락치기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죽음을 미리미리 준비할 수 있습니다.
사십 대 남자들이 밤이 깊도록 죽음에 대해서 그렇게 진지하게 대화를 나눈다. 게다가 술도 없는데, 예수님 안 믿는 제 친구들 중에는 그런 부분을 부러워하는 친구도 있더군요. 아무튼 이렇게 깊이 있게 나누었던 마지막에 할 수 있는 삶의 모습들, 이걸 평소에도 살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이게 우리의 개인의 마지막, 또 우리의 종말을 준비하는 중요한 방법이 됩니다. 언제냐? 언제 죽냐? 언제 종말이 오냐? 사람들은 여기에 관심이 많습니다. 하지만 언제 죽는지, 언제 종말이 오는지 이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가느냐. 죽을 때까지, 이 세상의 종말이 올 때까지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 이게 더 중요합니다. 하루를 살아도 나의 죽음을 잘 준비하며 사는 것이 복된 길입니다. 하루를 살아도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을 준비하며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어떻게 사느냐? 이게 아니라 언제 끝나냐? 이 질문은 사실 사탄이 좋아하는 질문입니다. 언제 죽느냐, 언제 종말이 오느냐, 여기에 관심을 두다 보면 이 사탄은 사람들을 유혹하는 것이 쉬워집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관심을 언제에 집중시키면 사실 사람들의 마음은 더욱 두려워집니다. 이 언제 죽느냐, 여기에 관심을 갖는다고 해서 두려움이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언제 이 세상이 끝나느냐, 언제 내가 죽느냐, 이걸 안다고 해서 두려움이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가야, 그래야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사탄의 전략은 자꾸만 언제, 언제에 관심을 집중시키는 거죠. 그리고 언제에만 관심을 기울이다 보면 더 두려움에 빠집니다. 두려움에 빠지면 사탄은 유혹하기에, 유혹하기가 더욱 좋은 상태가 됩니다. 많은 이단들이 사탄의 도구가 되는 데에는 바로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본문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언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 또는 내가 바로 그리스도다. 이단들의 대표적인 주장입니다. 이단들이 주장한 대로 예수님이 다시 오셨다면 도대체 예수님이 몇 번이나 다시 오신 겁니까? 셀 수가 없습니다.
이단들의 주장대로라면 제가 몇 년 전에 본 자료에 의하면 지금 우리나라에만, 우리나라에만 자칭 예수가 삼십 명이 넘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단들의 주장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것에는 진정한 관심이 없습니다. 언제 오신다? 이걸 유혹의 도구로 삼을 뿐입니다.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것이 그들의 관심사입니다. 사람들을 끌어모아서 돈을 내게 하고 자기들이 시키는 대로 살게 하고, 이게 그들의 관심사입니다. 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야 할 진정한 관심사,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여기에는 진정한 관심이 없습니다. 염려를 이용해서, 두려움을 이용해서 오히려 예수님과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다, 이게 사실은 가장 강력한 속임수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다, 그러면서 사실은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리고 여기에 우리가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속임수에 빠져들었는데 나중에는 자기 자신도 다른 사람들을 속이는 사람이 됩니다. 처음에는 속았는데 나중에는 속인다. 이걸 여러분이 주의해야 합니다. 전에 우리 교회에 오셔서 신천지에 대해 간증하신 분이 계시죠. 신천지에 빠져들었다가 신천지에서 빠져나오신 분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이 하셨던 말씀 중에 귀담아 들을 내용이 참 많았습니다. 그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 있었습니다. 자기가 처음에 신천지에 빠져들 때는 아, 이게 긴가민가 좀 약간 의심이 들었답니다. 그런데 나중에 신천지에서 약간 높은 단계, 자기가 이제는 발을 빼기가 힘든 단계가 되니까 어, 이제는 스스로를 합리화하더라는 거죠. 신천지가 이제는 거짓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따라가게 되더라. 심지어 자기도 신천지의 속임수를 그대로 사용하게 되더라. 그래서 이제는 자기도 다른 사람들을 속여서 신천지로 끌어들이는 일을 하고 있더라. 그러면서도 스스로를 합리화하더라. 정말 무서운 이, 이야기입니다. 다시 한번 유혹의 단계를 설명합니다. 처음에는 언제 다시 오시느냐, 언제가 마지막이냐, 에, 물론 이걸 궁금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만 집중하면 오히려 두려움은 가중됩니다. 두려움이 커지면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기가 아주 쉬워집니다. 두려움은 영적인 시야를 좁게 만듭니다.
종말의 두려움만을 주목하면 종말의 진정한 의미를 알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이겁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과 어떻게 하면 동행할 수 있느냐? 나의 마지막 날, 죽음이 오기 전까지 나는 어떻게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야 되느냐? 그러면 이제 진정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본문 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성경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언제 두려워하지 않게 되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또 그 사실을 확신하게 될 때 두려움은 떠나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냐? 결국 지금, 지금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겁니다. 그러면 모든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언제가 마지막이냐? 나는 언제 죽느냐? 이게 전혀 두렵지가 않습니다. 그게 관심사가 되지, 되지도 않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면 오늘이 마지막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면 오늘 내가 죽어도 상관없습니다. 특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하신 내용 중에 기억하실 부분이 있습니다. 언제냐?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은 끝까지 대답해 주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지금이다 싶을 정도로 두려운 상황들, 난리와 난리, 재난과 재난이 닥쳐올지라도 아직 끝이 아니다. 이건 뭐 우리를 더 두렵게 하려고 하시는 말씀이냐? 그런 게 아닙니다. 오히려 어떠한 두려울 만한 상황이 찾아와도 두려워하지 않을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지금을 마지막처럼 살아가면 됩니다. 마지막을 지금처럼 살아갑니다. 언제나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면 됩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면 어떠한 상황을 만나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이러한 소망의 삶, 지금을 마지막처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